오늘도 황영웅의 노래가 팬들의 마음에 큰 힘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대표곡 중 하나인 해바라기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용기를 전달하며 황영웅과 팬들 사이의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깊게 해주고 있습니다. 해바라기는 황영웅의 감성적인 보이스와 따뜻한 멜로디가 돋보이는 곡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항상 햇빛을 향해 성장해 나가는 해바라기처럼 사람들이 절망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길 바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며 특히 힘든 시기를 겪는 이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자신의 노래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는 공연, 에스엔에스, 그리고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 해바라기 노래의 진정한 의미를 전달하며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심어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황영웅의 노력은 팬들로부터 큰 사랑과 응원을 받으며 그와 팬들 사이에 깊은 연결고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황영웅의 해바라기 노래에 힘입어 오늘도 열심히 자신의 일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황영웅의 음악이 자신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고 느끼며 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이러한 활동은 황영웅에게도 큰 힘이 되고 있으며 그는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활동으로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해바라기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많은 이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하나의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노래를 들으며 힘을 내시는 모든 분들에게 황영웅은 깊은 감사와 사랑을 전합니다. 화이팅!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